78년 여름에 30살짜리 네덜란드 식물학자, 그 사람 이름 좀 불러볼까요? 휴고 데 브리스라는 사람이죠. 그럼 이렇게 이름이 불려지는 거니까 과거분사예요. 이거라고 불려지는 식물학자가 영국을 여행한 적이 있어요. 찰스 다윈을 만나기 위해서. 얘는 여행입니다. 그 여행은 영적인 여행 이상이었습니다. 과학적인 방문이라고 하기보다는 영적인 여행 이상의 것이었습니다. 이거라고 얘기하고 싶진 않고요. 이거 이상으로 아주 훌륭한 거였습니다. 깨우침이 있었다는 걸 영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찰스 다윈은 vacationing, 휴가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여동생의 자택에서, 도클링이라는 장소에서. 하지만 무서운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track down, 추적하다예요. 이어동사라고 하거든요. 이 두 단어를. 이어동사는 대명사 목적어가 가운데 있어야 돼요. 두 개 사이에. 밖에 적는 순간 틀린다고요. down 뒤로 이동하면. 굉장히 중요해요. 그 다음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를 만나기 위해서. 볼게요. 이 사람이에요. 우리의 주인공이었던 이 데브리스라고 하는 이 사람인데 여기부터 해석하는 이유가 뭐냐. 마르고 열성을 갖고 있고 흥분하는 사람이 누구냐고요. 바로 이 사람이에요. 형용사들로부터 나온 분사 구문인 거예요. 지금. 형용사 3개. 흥분하는데 뭐를 갖고 있어요? 이 사람은 턱수염입니다. 필적할 만하다라는 거 주격관계대명사고 다윈의 턱수염과 필적할 만한 턱수염을 갖고 있는 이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턱수염을 갖고 있다. 말랐고 열성적이고 흥분을 잘한다. 이거죠. 이 사람은 그의 여기까지는 주인공이에요. 하지만 얘는 우상은 다윈입니다. 지칭추론으로 낼 수 있는 거예요. 누가 누군지 잘 알아둬야 돼요. 그의 우상의 어렸던 모습처럼 보였다. 우상 다윈, 어린 모습 다윈의 모습 이렇게 된 거죠. 과 비슷했다. 그는 다윈의 끈기를 가지고 있었다. 다윈처럼 끈기가 가졌다. 그 만남은 must 뒤에 반드시 have pp가 필요해요. 뭐뭐 했었음에 틀림없다라는 확신입니다. 단지 과거의 확신입니다. must be 하면 안 돼요. 현재의 확신이에요. 그 모임은 굉장히 힘들어요. 진을 빼는 것 같았다. ed면 틀립니다. For 앞에 쉼표가 있으면 이유를 나타내요. because예요. 얘는 모임입니다. 모임이 2시간 동안 지속됐기 때문에 지속되다라는 이 자동사는 수동태를 만들지 않아요. 자동사니까. 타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다윈은 다윈은 스스로를 떠났다. 자리를 떠났다는 얘기입니다. 자, 얘 다윈이고요. 이 사람도 다윈입니다. 얘 him이라고 적으면 안 돼요. himself라고 적어야 돼요. 자리를 떠났습니다. 잠깐 쉬기 위해서. 2시간 동안 만남이 이어졌고 굉장히 지친 만남이었어. 그래서 다윈은 힘들어서 자리를 떠났어. 그랬을 때 우리의 주인공은 영국을 떠났어. 영적인 여행이야. 깨달음이 있었다고. 뭐 된 채로 떠났을까? 변화된 채로. 뭐적으로? 생각면에서 바뀐 거야. 변화된 채로 떠났다. 여기가 중요하겠지? 이 사람은 뭔가 깨우침이 있었던 거야. No more than 불과하다라는 거지. 2시간을 무슨 대화라고 표현했어? 이 사람은 짧은 대화라고 표현했어. 짧은 대화에 불과했지만 다윈은 had pp insert 끼워 넣었어. 수문을. 디브리스의 질주하는 마음에 수문을 끼워 넣었어. 여기다 적어. 함축적 의미 시험 문제. 빈칸 추론일 수도 있지만 함축적 의미. 수문을 끼워 넣어서 이 수문이 하는 역할은 뭐야? 수문이 하는 역할은 뭐라 그랬어? 뭐를 잘한다 그랬어? 흥분. 열성, 열성과 그리고 흥분을 조절하는 역할. 흥분하고 열성을 갖고 흥분하는 역할을 조절하게 됐다는 이야기야. 그게 변화된 모습이었던 거야. 그 수문을 이게 깨달은 거야. 아, 내가 이걸 좀 조절해야 되는 거구나 라는 거지. 이해가 됐나요? 다윈이 일부러 넣어준 건 아니야. 근데 깨달은 거야, 이 사람이. 근데 다윈이 넣어줬다고 표현을 한 거야. 완벽하게 쉼표 뒤에 분사구문 되돌려놨어. 완벽하게 그것을 영원히 되돌려 놓을 수 있는 거야. 질주하는 마음을 되돌렸다고. 이 사람은 암스테르담에 돌아와서 그의 이전에 있었던 연구를 끝냈어. 연구를 그만뒀다는 이야기야. 덩굴손, 식물에 있는 덩굴손의 움직임에 대해서 연구하던 사전, 이전에 하던 작업을 끝마쳤어. 그리고 자신을 던졌어. 누가? 이가 이 사람 스스로가 던진 거야. 뭐 하고 싶었던 거야? 이제 다윈의 후계자가 된 거야, 스스로. 다윈이 하고 있던 수수께끼, 유전의 수수께끼를 해결하는데 헌신한 거야. 뭔가를 깨달은 거야. 학교 선생님이 이거 뭐 필기해 준 거 있으면 반드시 체크해 놔야 되고 이게 무슨 내용인지 반드시 물어봐야 돼. 알겠지? 아, 오케이.